규칙적인 기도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매일 정해놓은 기도 시간에 맞춰 규칙적으로 기도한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다니엘은 하루 3번씩 기도했습니다. 그 습관 하나 때문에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바로 그 기도 덕분에 사자의 입이 막혔습니다. 규칙적인 기도는 위기를 막는 것이 아니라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을 드러내게 합니다. 다윗은 전쟁 중에도 도망 중에도 하루 3번씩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시편 55편에 보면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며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하고 노래했습니다. 규칙적인 기도는 마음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고정시키십니다. 예수님도 새벽마다 한적한 곳에서 아버지와 교제하셨습니다. 그분의 능력은 규칙적인 기도에서 흘러나왔습니다. 규칙적인 기도는 삶을 안정시키고 마음을 새롭게 하며 무너진 믿음을 다시 세웁니다. 하루에 단 5분만이라도 시간을 정해놓고 규칙적인 기도를 한다면 기적을 만듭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당신의 삶에 개입하실 통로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개입하시도록 문을 열어드리십시오.
들으면 눈이열리는 팀인지저스.